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어, 또 고민 중에 하나가 이 덜렁거리는 팔뚝살, 또 팔에 근력이 없어서 좀 요거를 좀 탄력 있게 만드는 방법이 없나 이런 거 고민하시는 분 굉장히 많으시는데, 자, 이렇게 우리 팔뚝살도 정리하고요, 팔에 좀 근력을 만드는 동작 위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자, 늘 어깨를 펴고요. 어깨 아래 내리세요. 두 손 허리 대나서 정수리 위로 가슴을 쭉 펴고 척추를 바르게 세웁니다. 자, 그런 다음엔요, 우리 오른손을 앞으로 뻗어요. 자, 왼손 그대로 손끝을 끌어당겨서 손바닥을 쭉 밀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자, 아래 내려요. 다시 왼손이요, 오른손 끝을 내 몸 쪽으로 가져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손가락 사이사이를 벌리고요. 우리 왼손이요, 오른손등을 눌러서 정면을 보고, 자, 어깨를 내리고요. 팔꿈치를 쭉 펴서 자, 앞쪽으로 우리 자극이 오도록 느껴줍니다. 배꼽은 뒤꿈치 가까이 놓으시고요. 정면 보세요. 자, 계속 누르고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내쉬면서 고개 숙여요.
자기 배를 보고 등은 둥글게 말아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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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바로. 자, 반대쪽 해볼게요. 이번에는 왼손 앞으로, 오른손이요, 왼쪽 손끝을 끌어당겨요. 손바닥을 앞으로 밀어서 팔 안쪽으로 쭉 늘어나면서 이제 순환이 잘 되면서 불필요한 노폐물이 쌓이지 않도록 바로 아래 내려요. 다시 손바닥을 밀어요. 손바닥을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 팔꿈치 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자, 손끝을요, 내 몸 쪽으로 놓으시고 손가락 사이사이를 벌려요. 그리고 오른손으로 손등을 눌러요. 자, 마시면서 어깨 내리고, 자, 팔꿈치를 쭉 펴면서 배꼽은 뒤꿈치 가까이. 자, 요 앞쪽이 늘어나도록 요 앞쪽에 쌓인 노폐물이 제거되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내쉬면서 고개 숙여요.
자기 배를 봅니다. 배 안으로 집어넣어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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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바로. 자, 살살살살 좀 손을 흔들어서 털어줍니다. 손목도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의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요, 두 손을 가슴 앞에 합작, 팔꿈치를 붙여요.
자, 손바닥 합장하시고요. 자, 벌렸다가 내쉬면서 후 모아요. 다시 벌렸다가 내쉬면서 후. 열 번 할게요. 자, 벌렸다가 내쉬면서 셋에 후. 자, 다시 벌렸다가 내쉬면서 후. 자, 다시 벌렸다가 내쉬면서 후. 여섯에 벌려요. 내쉬면서 후. 일곱에 벌려요. 내쉬면서 후. 자, 여덟에 벌려요. 내쉬면서 후. 아홉에 벌려요. 내쉬면서 후. 마지막 열에, 자, 벌렸다 모아요. 자, 서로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등 펴고. 자, 이번에는요, 숨을 내쉬면서 이렇게 합장한 두 손과 팔꿈치를 위로 끌어올릴게요. 자, 열 카운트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얼굴 높이만큼 들었죠? 여기서 빠르게 숨을 쉬면서 조금 더 올릴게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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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바로. 자, 이번에는요, 그대로 엄지손가락 안으로 가게 주먹을 쥐어요. 우리 옆구리에서 요 팔을 한 십 센티미터, 자, 벌어지지 않도록 하시면서 뒤로 보내요. 그런데 팔꿈치가 벌어지면 안 돼요. 자, 모아서 앞으로 다시 둘에 갑니다. 후, 가슴을 펴고요. 바로. 자, 이번에는 셋에 팔꿈치 모아서 후. 바로. 자, 넷에 팔꿈치를 모아서 후. 바로. 다섯에 팔꿈치를 모아서 뒤로 후. 바로. 여섯에 다시 한번 팔꿈치를 뒤로 모아서 후. 바로. 일곱에 팔꿈치 다시 뒤로 모아서 후. 바로. 여덟에 다시 팔꿈치를 뒤로 모아서 쭉 가요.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갑니다. 바로. 자, 아홉에 다시 한번 뒤로 가세요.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뒤로. 바로. 자, 마지막 열에 가요. 갈 수 있는 만큼 갔죠? 빠르게 숨을 내쉬면서 갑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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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한번 뒤로 바짝 조였다가 살짝 풀었다가 한 번 더 가요. 빠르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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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다시 한번 앞으로 왔다가 다시 한번 뒤로 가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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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두 손 등 뒤에서 깍지 위로 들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자, 깍지 낀 손 아래 내리고 턱끝을 들어 올리고
내쉬고 천천히 이마를 바닥에 놔요. 자, 그런 다음에 깍지 낀 손을 머리 쪽으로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바로
천천히 일어납니다. 자, 오른팔 왼쪽, 왼팔 팔꿈치 끌어당기고 시선은 반대쪽. 바로. 자, 바꿔요. 왼팔을 오른쪽, 오른팔이 왼팔. 자, 끌어당기고 시선은 반대쪽 보세요. 바로. 자, 숨을 한번 들여 마시고요. 자, 내쉬고 후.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고 바로. 자, 오늘 배운 동작은 요 팔뚝살을 정리하는 동작을 배웠지만은, 자, 이 어깨의 움직임도 굉장히 좋게 만들고요. 우리 팔에 있는 근력도 만드는과 동시에 우리 팔 안쪽에 있는 여러 가지 노폐물이 쌓이는 거를 방지해주는 역할들을 많이 배웠습니다. 자, 어렵지 않은 요 다섯 가지 동작.